폭력을 당했다면 대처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2017년도 분노게이지에 따르면 친밀한 관계에 있는 남성에게 살해당한 여성이 남자의 기분을 언짢게 해서 살해당했다는 그런 기사들이 나왔어요. 화를 낼 수 있는 권한, 그리고 사회적 위치, 그리고 조건을 갖고 있었을 뿐이에요. 폭력이라는 건 남자와 여자를 나누지 않습니다. 폭언, 폭행이 폭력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사회적인 폭력도 폭력입니다. 헤어지고 나서 상대방에 대해서 나쁜 소문을 내서 상대가 사회생활하지 못하게 만드는 경우죠. 남친의 친구들하고 별로 친하지도 않았는데 일일이 연락을 해서 사귈 때 얼마나 쓰레기 짓을 했는지 정성스럽게 말을 하죠. 어떤 여자가 겪은 이야기도 있어요. 굉장히 인싸 남친이랑 사귀어서 좋다고 생각을 했었대요. 그것도 CC로 사귀었었는데요. 헤어지고 나서 이 남자가 걸레라는 소문을 낸 것 같아요. 그리고 자기랑 헤어지고 나서 학과의 다른 여자랑 사귀고 그리고 뭐 결혼 약속도 했다고 하는데 결국은 그 여자랑 헤어지고 나서 그 여자도 이상한 소문이 나서 사회생활하기 굉장히 어려웠었다는 거죠. 이런 게 바로 사회적인 폭력입니다. 사회적으로 완전히 매장을 시키는 경우를 말을 해요. 보통 이런 경우 연예인들도 되게 많이 당하고요. 그리고 유명한 사람들도 되게 많이 당해요. 이 폭력은 처음부터 상대방을 통제하는 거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오늘 원피스 입고 나와, 헤어스타일은 긴 머리가 좋아, 아주 사소한 거에서부터 통제를 시작을 합니다. 이 정도로 끝나는 사람들도 있지만 몇몇은 더 심해져요. 상대방을 통제하려고 하는 지배 성향이 처음에는 사랑으로 포장이 되기 때문에 인지하려고 해도 하지 못해요. 그렇게 고분고분 통제를 당하기 시작을 하면 통제하는 범위가 넓어지게 되면서 의처증 혹은 의부증과 같은 형태로 발전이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나중에는 집착하기도 하고 또 분노하고 집착이 결합이 되면서 결국 폭력으로 이어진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폭력이라고 하는 건 때리는 폭력을 넘어서서 그 삶을 지배하고 개인의 자율성을 침범하는 그 모든 것이 폭력입니다. 가스라이팅이라고 하죠. 경제적인 폭력, 사회적인 폭력, 신체적인 폭력, 언어적인 폭력, 성적인 폭력, 그 모든 것이 폭력입니다. 바로 이런 징후가 보여지면 빠르게 손절하고 도망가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점점 심해지거든요. 가정폭력으로 집을 나온 여성이 한 분이 있었어요. 처음에는 남자가 술을 마실 때마다 화를 냈었다고 해요. 그리고 조금씩 때리고 이래서 평상시에는 막 싹싹 빌기도 하고 너무너무나 잘했대요. 그게 6개월에 한 번, 1년에 한 번 정도밖에 안 돼서 참고 넘어가면 된다고 생각을 했었대요. 근데 이분이 마지막에 도망 나올 때가 몇 살이었냐면 거의 60이 가까워질 때였는데요. 60쯤 되니까 처음에는 1년에 한 번, 6개월에 한 번이었었던 이런 폭언, 폭행이 나중에 칼 들고 이 여자분을 그 방에다가 가둬놓고 죽인다고 하고 지갑 뺏어놓고 신발 뺏어놓고 그래서 이 여자분이 막 도망갔었던 사건이거든요. 점점 커집니다.
혹시라도 폭력 성향을 발견했다면 처음에 발견했을 때 무조건 손절하고 도망가세요. 폭력 성향이라고 하는 게 이 사람은 정말로 좋은 사람이지만 나한테만 폭력 성향을 보이는 것일 수도 있어요. 이것도 굉장히 위험합니다. 보통 폭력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싹싹 빌어요. 나 진짜 너 너무 사랑해서 그랬어. 그래서 한 번 용서해 주잖아요. 그러면 두 번, 세 번, 네 번 점점 수위가 강해진다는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상대방의 말에 고분고분할수록 점점 심해집니다. 상대가 처음 폭력성을 보였을 때 격렬하게 저항을 해야 돼요. 도망을 가든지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든지 경찰을 부르든지 절대 내 신체에 손을 못 대게 하고 막말을 한다든지 욕을 한다든지 처음에 했을 때가 가장 중요합니다. 처음에 그 행동을 제지하지 못한다면 점점 그 수위가 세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손을 들어서 위협하려고 할 때 위험하다고 생각하면 반드시 그 자리를 벗어나야 되고 그 자리에서 도망가야 되고 그리고 그 사람과 빨리 손절해야 됩니다. 세 번째입니다. 폭력 성향이라고 판단이 됐다면 그 남자가 우리 집 앞에 찾아온다면 반드시 경찰에 신고하세요. 경찰에 신고를 해서 남자의 행동이 형사고발될 수 있다는 점을 공권력으로 확인을 시켜줘야 돼요. 보통 이런 사람들은 사랑해서 내가 하는 행동은 정당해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경찰을 불러서 경찰에다가 내가 신고를 했었다는 데이터를 계속 쌓아놔야 나중에 내가 위험한 상황이 됐을 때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그리고 초반에 이렇게 공권력이 들어가야 이 사람이 내가 잘못했구나를 인지할 수 있는 겁니다. 인지했는데도 계속 똑같은 행동을 한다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형태가 계속 쌓였을 때 스토킹이 되고, 이 스토킹이 남녀 문제일 때는 사랑 싸움이라고 해서 사람들이 사실 방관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계속 경찰에 신고하고 그리고 위험하다고 알리고 그게 경찰 내 데이터에 계속 쌓여야 나중에 정말로 위험했을 때 신고를 하면 경찰도 상황의 심각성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대응을 해주기도 합니다. 만약에 참고 참다가 대응을 안 하고 나중에 그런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럼 경찰의 도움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폭력 성향이 발현됐다면 헤어지고 난 후에 절대 만나지 마세요. 폭력 성향의 남자는요, 만나서 어떻게든 설득을 하려고 해요. 그것 또한 통제거든요. 근데 이제까지 상대한테 통제를 하고 설득을 해서 나한테 넘어와서 내 말을 잘 따랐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설득을 해도 먹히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면 그때부터 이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 큰 폭력이 시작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헤어진 후에 납치를 당한다거나 끌려간다거나 이런 폭력 성향의 남자는 헤어지고 난 후에 어떤 형태로든지 마주쳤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빨리 이사하고 도망가라고 하고 SNS도 모두 끊고 친구들한테 모두 알려서 이런 상황인 것을 알려서 나하고 다시 엮으려고 하지 말게끔 분명히 알려줘야 돼요. 이런 폭력은 사랑이 아닙니다.
신체적으로 힘으로 폭력을 쓰던 언어로 폭력을 하던 가스라이팅을 하던 헤어지고 나서 이상 소문을 내던 결국은 그 사람의 폭력 성향인 거지 이건 절대 사랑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폭력이 시작되는 그 순간 어떻게 할지 빨리 어떻게 손절하고 도망갈지 정리할지를 먼저 계산을 하시고 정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폭력에 대해서 굉장히 경각심이 많이 올라왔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폭력이 일어나지 않게끔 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폭력이라고 생각이 되는 순간 내가 어떻게 대처하는 건지도 중요합니다. 올바르게 대처하는 방법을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